오!
그니까 아주
고도를 천천히 올려보겠습니다. 배율 있어? 아, 있댔지.
사백, 팔, 팔백 호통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파밍 못해, 이제. <laughs> 끝났어.
비행기 잘 지었네, 잘해.
엔진에서 불나.
아니다, 연소되는 거다. 불완전 연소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.
비행운이다, 비행운. <laughs>
오케이. 밑에 보는 사람들은 와, 비행기 지나간다. 어, 저 엠더블유 마냥 너.
다 죽여! 지금,
이거 총이 엠십육이라서 어디 떨어지는지 안 보여.
지금 비행사 건강 상태도 좋지 않다.
큰일 났다. 안 된다.
고도가 이백에서 더 안 올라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아마 그 이상 안 올라간다 그랬어. 큰일 났나 보다.
오케이, 시작했다.
오케이, 잠깐 기다려라. 배그 준비가 생겼어. 가자.
가자!
아니, 가는 중. 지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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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,
아! 아! 아!
비행기 생겼어. 예, 일본에, 일본에 차 있다.
어, 뭐, 어딨어?
어, 한 대, 한 대, 한 대 맞췄어.
어, 응사하라!
오케이. 무섭지, 이놈들.
어! 어, 회피기동! 회피기동! 어! 아!
이렇게 하늘에서 쏘는 게 짱이다.
어, 잠깐만! 어, 잠깐만! 아!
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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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 판만 갈게.
아!
어, 막. 안 돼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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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집 안 갈 거지? 엄마 집 못 가지? 오케이.
이번 판 왠지 난항이 예상된다.
엠마랑 형 언제 온대? 따로 연락 안 했지? 아, 역시 맥주는 하늘에서 마셔야지.
저 엄청 쏜다. 에스더블유 사백, 오백 미터 밖.
오백 미터 막이야?
<laughs> 팔각정.
오케이. 아유, 쏘고 있는데 갑자기 그 팔각정 앞에 나무가 나타났네? 나 팔각정밖에 안 보였는데?
<laughs> 보급! 보급 바로 앞에!
하늘에서 먹자! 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쏘는 거야! 그만 쏴! 아, 진짜 언덕에 있는 놈들. 어디서 쏘는 거야? 회피기동!
오케이, 안 맞는다.
아이, 큰일 났네. 자기장 주는디.
이런 게 또 아래를 봐라. 왠지 우리의 모습인 것 같다. <laughs>
<laughs> 추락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 강북 쪽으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. 강, 강모 하나 넘어왔다. 다리 건넜다. 음. 어. 그래. 어? 어.
삼백 작은 집 하나.
근데 왜? 안 돼. 나 고급 인력이야.
이 번 하나.
에, 에, 잠깐만, 애들, 애들 헤엄치려고 그런다. 아, 안 돼. 조준이 안 돼.
해암 어디, 해암 어디?
안 되겠다.
지금, 지금 될 거야, 이제.
아, 탄속이 너무 느려, 엠십육이라. <laughs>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내가 쏜데 한참 뒤에 맞았나 보네, 지금까지.
오, 어, 잠깐, 어, 잠깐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한 대만 더 맞으면!
네.
아! 회피기동! <laughs>
메이데이.
저쪽으로 가는 게 어때?
어때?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, 어디야? 일 번? 가기 전에 추락하겠는데? <laughs> 아!
아, 우리 위에 사람 있어.
<laughs>
삼백이십 방향에.
아!
오케이. 힘 뺐다. 어, 오,
아! 아!
저저저, 저저저저, 선생이다. 사삼삼, 오둘.
아, 저 됐다. 적진 가운데 추락했다. 아!
이 위에도 있다. 조심해야 한다.
어, 잠깐만, 나 죽을 것 같아. 나 힐템 하나도 없어.
시스템이 없다고?
응.
어, 우리 뛰었다.
나 언덕 위로 튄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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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쪽으로 와. 나 구상 있어.
잠깐만, 잠깐만, 나, 나 이, 이 자리 너무 안 좋아.
이, 여기 괜찮다, 여기. 사투리.
아니, 그 자리도 여기 언덕에서 먹혀.
저쪽으로 올라갈게. 어, 나, 나도 구상 하나 봐. 이제 하나하나다. 우리 이게 전부다.
<laughs> 아, 네. 글라이더. 온다! 백십오!
어디, 어디, 어디.
백십오 차! 올라온다! 아, 왜 나만 공격해!
그 아래 있어, 그 아래. 선생님 앞에. 나이스, 나이스. 선생님! 선생님!
아, 간다!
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.
어, 소총수! 소총수 죽지 마!
어? 왠지 뒤통수 맞을 각이.
<laughs>
어, 맞아. 이 집에 쏠라고 그런다. 저기 둘 있다.
저기가 어디요?
일 번.
오케이. 지금 S에서 올라올 거야, 지금. 아, 에, 안 올라오나?
아, 나, 나 갑박 깨졌네?
오케이. 인생 역전. 연료통 버려, 씨. 걔 연막 좀 있어?
이십 방향. 아이.
아, 깜짝이야.
나 없어.
마실 거, 마실 거. 없어?
없어, 없어. 에너지 드링크 하나 있어. 이거 줄까? 아, 없다, 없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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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십오 방향 나무 뒤에.
나 너무 노출돼 있어. 어, 깜짝이야. 어째 안 죽어?
삼가, 상가빠야, 상가빠, 쟤.
걔 개핀데. 걔 아직 살아있지?
응.
아, 죽이러 갈 수도 없고.
언덕 넘어 있는데?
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아니야? N방향?
어, 맞아. 어, 진짜 안 돼.
아, 저 새끼 잡아야 되는데?
어차피 오긴 와야 돼, 근데.
움직인 거 아니야, 걔?
난, 당, 난 님 발소리밖에 안 들림, 지금. 뭐야, 저 어디.
귀신이 고칼 노릇이네. 어, 자기장 줄어? 넘어갔나?
나 못 봤는데 넘어가는 거? 넘어갔나 봐.
넘어갔거나 아니면 자기장에 죽었거나. 아, 씨.
더블유 방향 바위 뒤에 있다. 한 명.
미리 자리 잡았지.
W, W야. 얘네, 얘네도 움직여야 돼.
아!
하나, 하나 더 있어. 거기.
<laughs> 지금 에, 이백십 도 있어. 이백십 싸우고 있는 것 같아. 지금 폭탄 엄청 던지거든.
오, 오.
그거 터지기 직전이야, 그거. 이거, 이거 타고 가야 돼.
어디로 가야 되나? 십 초, 십 초 가야 돼.
오씨. 돌격, 돌격해야 돼, 돌격해야 돼.
오케이, 고. 차 먼저 가재.
아, 내가 몸빵이야? 오케이. 와! 죽여줘!
잡았어.
다섯 명.
오, 내 쪽에, 내 쪽에.
수류탄 깠어! 어, 온다, 이동한다. 아이고!
어디야, 어디?
여기 이백 더블유, 나, 나한테 온다. 오, 얘 죽었, 죽었네? 일 대일, 일 대일 아니야, 일 대일?
호텔 맞아.
저기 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 쪽. 멀리, 멀리 에스더블유에 있다.
살릴 수 있어?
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 잡아야 돼. 가까운 나무? 가까운 나무?
오케이.
나 못 살리겠다. 어, 뭐 던졌어! 아. 내 쪽에 시체 하나 있고.
오케이.
쟤 모르나?
모르는 것 같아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모른다, 모른다. 대가리, 대가리. 아니, 이...
아씨, 안 보여, 나도.
가만있어.
오케이.
<laughs> 제 <laughs> 즐기는 자가 일 등. 아!
나이스.
아!
아, 배그 참맛을 다시 구하고 있다.